자, 3대0의 스코어로 현재 리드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토템이 되겠습니다. 이번 판에서 이제 매치 포인트와 그리고 3대1로 추격을 하는 그런 상황으로 나뉘게 되는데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이팁 선수가 이길 확률이 거의 7, 8할 이상으로 보기는 합니다. Elyuel 선수의 테란전 제가 많이 봤는데 약간 조금 약점이 확실하게 좀 뚜렷하게 있기는 해요. 레드 티어에서 진짜 센 포지션이기는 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좀 이기는 포인트를 나름 좀 알고 있기는 한데 중후반에 약간 멈춰있는 경우들도 좀 많아가지고, 예를 들어 뭐 인프라가 늘어나지 않는다라든지 리콜을 안하고 정면 정공법만 쓰는 그런 아쉬운 상황들이 많이 속속이 연출이 되었거든요. 근데 또 이팁 선수는 제가 몇 번 또 중계했는데 잘하더라고요. 게다가 옐로우 티어에서 내려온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판은 웬만해선 이팁 선수가 잡을 거다라고 보는 게 맞기는 하겠죠. 실제로 이 두 선수가 맞붙은 적이 한 번 또 있었습니다. 바로 지난달에 있었던 프로리그 판테온에서의 경기, 예, 바로 이 전장에서 또 맞붙게 되는데 그때 누가 이겼게요? 바로 이팁 선수가 이겼죠. 그렇기 때문에 이팁 선수에 대한 기대 당연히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야놀자 입장에서도 당연히 제가 방금 말한 대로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니까요. 어반 찍고 리콜 안 하고 약간 그게 굉장한 문제로 작용이 되거든요. 자, 4세트 경기 시작이 되었습니다. 맵전장 판테온이죠. 아유, 실수예요. 자, 먼저 만나보실 진영, 여기는 바로 Elyuel 선수의 진영입니다. 자, 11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파란색 테란, 여기는 바로 ISTP 이팁 선수의 진영이죠. 자, 두 선수 무난하게 출발해주고 있고요. 오, 비어있는 미네랄 파는 거 좋았습니다. 보통 토스가 가스를 파기 시작할 때, 테란도 마찬가지고 미네랄에서 가스로 옮겨갈 때 이 비어있는 미네랄을 메꿔주는 게 중요한데 방금 오, 작업 좋았어요. 자, 토스는 노질드라, 이팁 선수도 16팩 11, 12 했네요. 11, 12, 13 서치? 맞네요. 11, 12, 13 서치, N 서치네요. 요러면 보자마자 바로 빼야 돼요. 근데 입구 근처에 게이트 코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테란이 SCV 바로 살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심지어 사업까지 볼 수 있어서, 아, 이거 Elyuel 입장에선 요렇게 짓기보단 코어를 좀 뒤에다 짓는 게 좋았죠. 그럼 테란이 보자마자 바로 뺄 수 있거든요. 여러분 13서치 N서치를 해도 SCV를 살릴 수 있습니다.
Two pylon은 안 봐도 돼요. 보자마자 바로 빼면 돼요. 이러면 살려요. 그러니까 이거 안 좋다니까요. 그래서 코어를 여기 지어야 테란이 여기까지 들어가면 그 잡을 수 있거든요. 이거 엄청 디테일인데 아, 요거 아쉽습니다. 요거 때문에 테란이 기분이 좋거든요. 자, vulture 찍었고요. 토스는 원드라 더블입니다. 오! Probe로 command 확인하네요. 자, 어쨌든 vulture 나온 거 봤기 때문에 선vulture 확인. 어? Two gate부터 먼저 지었는데요? 와, 이거는 SK 토스잖아요. 야, 이거는 진짜 공방에서 13년 전에 유행하던 겁니다. 원드라 더블 21렉 21 two gate. 근데 이게 그래도 나름 한 7년까지는 많이 7년 전까지는 많이 쓰였거든요. 근데 요즘은 안 쓰이는 게 이게 그러니까 사드라는 빨리 떠요 이게. 왜냐면 그때는 테란들이 FD 테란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 딱 갔을 때 사드라 나오면서 짤막, 그러니까 FD 맞춤인데 요즘 FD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즘은 로보틱스를 빨리 땡기는 게 무조건 좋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되면 빌드 싸움에서 테란이 또 괜찮은 거죠. 자, 사드라로 봅니다. 오, 아이고! 그렇죠. 이거 사드라가 빠르게 뜨죠. 그런 장점은, 확실한 장점은 있는데요. 요러면 3드라 타이밍 때 압박을 무조건 가가지고 이득 본다는 계산으로 해야 돼요. 테란은 좀만 버티면서 투탱크가 뜨면은 오히려 역러시 갈 수 있습니다. 마린 더 찍고 여차하다가는 퇴로의 마인도 매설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 모든 드라 다 빠지면 안 되죠? 나올 타이밍이었군요. 무조건 dragoon으로 이득 봐야 돼요. 사드라 타이밍 때 가야 돼요. 요거는 테란이 나와준다고? 토스 기회인데 가면 되죠. 요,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이게요. 아니 사드라 올 거 예상도 못했거든요. 야야, 이거 오늘 여차하다 토템 5대0 낸다? 큰일났어. 마인 제거됐어. 큰일났다. 야, 이거 끝났는데. 게임 끝났어요 거의. 아니 이거는요, 이 팀 입장에서는 예상 범주에도 없었던 겁니다. 왜냐면 누가 요즘 사드라 압박을 해요. 이게 많아봐야 3드라거든요. 야, 끝났어요.
Elyuel이 잡는 건 나 예상도 못했습니다. 사실 저는 말만 8대2로 했지 이 팀 선수가 이길 확률 저는 냉정하게 90% 이상으로 봤거든요. 이건 저의 소견이 사견이 담긴 거고 데이터상으로는 8대2. 와, 제 사견으로까지 감안하면 9대1이라고 봤어요. Dragoon 하나 던지면 mine 제거 되잖아! 끝났어요! KS프로리그 Season6 플레이오프 토템월과 야놀자의 매치 세트 스코어 4대0 매치 포인트 스코어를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와, 짜잔! 제가 멘트